그때 노매너로 뭐 떨치던 애들이 박수범. <laughs>
아, 나 한 명 더 알아.
저도 알아요.
김창희.
숙소에서 숙소에서 존나 많다.
자위하는 걸 봤어 나는. 진짜 하고 있는 거야.
존나 많아.
형이었어.
그러면 그 숙소에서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좀 짜증나게 하지? 약간 이랬던 사람, 이거 못해줬던 사람, 이거 선인과 악에 대해서, 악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저는 이제 그 유준이 준이 형이라고. 준이 형이랑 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연습이 11시쯤에 끝나.
어.
근데 내가 마지막 게임 이긴다. 그러면은 11시 끝나면 새벽 3시까지 해야 돼.
나도 기억나. 승부욕 엄청 강했던 걸로.
승부욕 세고 무서운 게 뭐냐면 동훈아 연습 끝나고 그 연습 시간 끝나고 더 하자 이게 아니에요. 바로 무건으로 방 만들고 바로 들어가고 끝나면 바로 들어가고 끝나면 바로 들어가고.
어? 걔 엄청 착했는데?
착해요. 아, 사람은 진짜 올바르고 착한데 게임 그것도 있고 이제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그냥
승부욕 있어?
아, 자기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약간 이럴 때도 있어요. 내가 직감적으로 알아. 아, 이건 새벽 두세 시까지 하겠구나. 그때는 그냥 나도 진짜 필살적으로 막 진짜 막 나도 오기 생겨가지고 BBS 때리고 막 맞춤 개맞춤 때리고 막 이런다니까.
<laughs> 백진텐으로?
어차피 난 풀려날 수가 없거든.
<laughs>
풀려날 수가 없기 때문에 막 오기로 그렇게 하고 싫어하는데 티 안 내죠.
약간 BBS 때리면 엄청 싫어하지 않아?
너 미쳤냐? BBS를 하겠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무건으로 바로 게임 들어오고 게임 만들면 게임 다시 들어가고.
근데 여러 부류가 있잖아. 맞춤 당하면은 아, 이렇게 된다고? 아, 다시 해주면 안 돼? 이렇게 착하게 나오는 사람이 있고, 리플레이 딱 틀고 야 이거 봐봐, 야 여기서 이게 될 것 같아? 왜 이러냐?
대부분이 그래요. 네.
야 너는 게임 이렇게 하면 네 실력 늘 거 아니야?
잠깐만, 이 경험이다. 첫 번째 케이스가 누군데?
영종이 형.
아, 오.
영종이 형 아니면은 뭐 좀 팀에서 약간 간판 스타라는 사람들을 보면은 게임 승부는 강하지만 남 탓으로 안 돌려.
근데 나는 그거는 좀 동의하는 게 병구 형은 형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해보면 좋겠. 이런 거 진짜 다 수용했어.
다 수용해.
다 수용했어.
제동이도 그렇고. 이렇게 해요. 야 이번은 니 잘한다. 얘 약간 이런 식으로 칭찬도 해줘.
맞아, 맞아요.
칭찬도 아, 얘 실력 좀 늘었네 이러거든.
오.
근데 좀 팀에서 어중간한 위치에 있고 뭔가 그런 애들은 심술을 많이 부려.
나 이거 진짜 궁금.
누구였는데?
어떻게든 깎아내려고.
아니, 누구였는데?
야 동기가 두 명 있었는데 한 명은 나랑 지금 완전 절친이었어.
누군데?
그 영훈이라고 있어. 한 명은.
어.
나머지 한 명 동기 때문에 우리 둘이가 똘똘 뭉쳤지. 걔가 먼저 들어왔어 우리보다는.
어.
나이는 동갑인데. 근데 성곤이.
누군데? <laughs> 김성곤?
김성곤이라고 있었어. 근데 약간 텃세를 좀 많이 부렸어.
어.
그럼 우리 보고 있으면 우리 그때 라면 부셔 먹고 먹고 있었거든. 근데 야 이거 치워 이러면서 막 우리한테 약간 좀 맨날 꼬투리 잡고 이랬어.
근데 나 그거 궁금해요.
뭐
화승은 허드렛일이나 이런 거 나이 순이에요? 아니면 성적 순이에요?
처음에는 무조건 늦게 들어온 사람.
나이 상관없이?
나이 상관없이. 나도 찬웅이보다 늦게 들어왔고 제동이보다 늦게 들어왔잖아.
그건 좋네.
그럼 내가 허드렛일은 다 했어.
근데 삼성은 진짜 순수 나이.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하다가 우리가 짬이 좀 차면은 나이 대접을 해주는 거지.
네.
약간 천사 계보가 있고 약간 악마 계보가 있어.
어. 천사 계보가 대체적으로 누군데?
영종이 형, 정환이 형 약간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
악마 계보는
악마 계보는 좀 빡센 형들, 뭐 성곤이 형, 이거는 다른 성곤이야.
누구? 성공. 어.
다른 성곤이 형이라고 있어.
알아 알아 알아.
그 성곤 형이랑 뭐 학주 형, 뭐 한 번은 이제 축구 같이 축구하는데 원래 쓰레기통 맞추면 이기는 거였거든.
어.
내가 막 슈팅 때리라고 쓰레기통 딱 비쳤어. 비쳐 맞았어.
어.
골이거든. 근데 골이 아니래. 우기는 거야. 골든골이었거든.
응.
골로 내 멱살 잡으면서 아니었다면서 뭐 약간 강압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어?
드리블한 거보다 골 맞다고 형, 와, 왜 이러시? 이러면 딱 뭐 했거든. 그러니까 그거 끝나고 나서 이 형이 좀 뭐 씩씩대면서 이 새끼야 뭐 싸가지 없게 말하면서 막 갔어. 숙소에 들어왔어. 갔어. 나중에 숙소 연습하고 있는데 잠깐 갑자기 쭉 불러내대. 자기 담배 피면서 야, 아까 골 맞는데 형이 그 동생들 앞에서 왜 그러냐 쪽팔리게 이러는 거야.
아니 그분 누군지 말해?
어?
아니 어차피 삐처리 때 크게 말해.
형. 그래서 내가 좀 친화력이 좀 있었거든.
음.
형들이랑 너무 잘 지내니까 감독님 이게 싫었나 봐.
아 언제
감독 혹시 푸시했어?
감독님, 야, 니는 선배들이랑 왜 이렇게 스스럼 없이 지냈냐? 말하지 말고 지내 이래갖고 내가 말 안 하고 지낸 적도 있어.
그러면 니는 니한테 기억에 남는 악행을 한 사람 있어?
이거 아니 이것도 근데 악행은 맞아. 연습 시간이 12시에 끝나면 나는 이제 내 개인 연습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롯데캐슬이면 롯데캐슬 앞으로 나오래.
어.
김밥 천국을 데려가는 거야.
어.
나는 그때 살도 빼야 했고 코치 형이 살 빼라고 했고 근데 자기 혼자 <laughs> 먹으면은 심심하다고 진짜 농담 한 일주일에 5번을 데려가는 거야 김밥 천국.
그거 근데 그거는 어떻게 다른 생각해보면 좋은 거 아니야?
그래 근데 네가 다이어트만 아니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거죠 형. 나는 새벽에 내 연습하고 싶고 나 잘하고 싶은데 그리고 언제는 갑자기 위로 올라오래. 식당으로 올라오래요. 그래서 뭐지 하고 갔는데 갑자기 쌀국수를 끓이래.
어.
아, 라면 끓여.
쌀국수 라면 끓여 라면 스프라고 이게 한 1, 2주 반복되니까 존나 짜증나는 거야.
어.
나는 먹지도 않고 앞에서 그래서 나도 어느 순간부터 메뉴 시켜가지고 <laughs> 살이 안 빠졌어. 근데 이제 그게 코치 형한테 걸린 거야. 누군가가 말을 했나?
근데 코치가 누구였는데?
우범이 형이죠.
어.
우범이 형 갑자기 그 불러.
전 롤게임단 감독 삼성 맞지?
네.
어,
원래 우범 형이 그런 말 안 하시는 스타일인데 한 번만 더 그거 하면 너 진짜 집 갈 준비, 집 가라, 집 갈 준비. 내 앞에서 그러는 거야.
어,
8시간 연습이잖아요? 그럼 8시간 전부 프로리그 연습만 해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내 개인 예선 연습 플러스 뭐 나는 그때 드림리그 2군 리그 있잖아요.
어.
그거 연습도 해야 하는데 그 시간이 없는 거예요. 새벽에 가져가면.
아니 그러니까 그거였어.
응.
우리도 11시면 거의 끝났거든. 근데 1시가 정해진 시간이었는데 거의 1시까지 했어. 약간 연습생들은.
연습생들은 맞죠 맞죠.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연습량 하니까 생각난 건데 옛날에 어떤 게이머가 썰 풀었는데 어떤 그 팀의 그 게이머 선수가 그 의자 앞에서 자면서 연습한댔어.
최선. 음. 그 중이 아니야?
아 그거 말고 그러니까 24시간 24시간 그 앉은 자리에서 연습하고 자고 연습하고
아, 24시간?
아 그거는
자고.
그거는 모르겠다 나도.
나 누군지 알아?
누구?
이 삐처리 해줄 거야?
어.
봉준이. <laughs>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악행만 말해서 그런데 그럼 선행 얘기해보자.
선행?
선행.
선행은 좀 뭐 정한이 형 경우에는 정말 화를 안 내고 착해서 완전 천사야. 그 대신 이제 그건 있었어. 약간 싫은 얘기를 안 하니까 카리스마가 좀 부족하긴 했어. 카리스마가.
아, 너무 유들유들해서.
근데 영종이 형은 너무 잘해줘. 너무 잘해주는데 뭘 할 때 너무 카리스마 있게 말해줘. 그러니까 막 따를 수밖에 없어.
오, 리더십 있었네 쉽게 말해서.
리더십 있고 막 감독님한테 뭐 얘기할 거 있으면은 가가지고 대놓고 말해줬어. 그 동생들 위해서. 그것 때문에 좀 내 옛날에는 트러블도 있다고 얘기 좀 들었었어.
이제동은 어떤 스타일이었는데? 이제동이
제동이는 선수로서 보면은 엄청 열심히 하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남 얘기 잘 듣고 자기 의견 잘 알려주고.
아
근데 딱 보면은 팀을 위해서 그건 안 해. 리더로서는 많이 안 해.
역할은 딱.
그런 거 안 했고 딱 약간 자기가 정말 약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건 다 주는 것 같아.
그런 부분은 좀 병구 형이랑도 비슷한 것 같아. 병구 형은 절대 피해 안 주고, 나는 병구 형이 연습 시간 지각한 적이라던가 휴가 복귀라던가 이런 거 특혜 받은 거 본 적도 없고 지각한 거 본 적도 없고 똑같은 대우 받았어요. 최고의 에이스들 중에서도 에이스였죠. 근데도 숙소 오면은 그런 거 1도 없었어요. 뭐
그러면 좀 그런 멤버들은 있었어? 그 좀, 아, 이 새끼 좀 애매한데 왜 이렇게 내가 애매가 심하지 않아 하고.
애매한 애들이 꼭 그 뭐야 자기 위치를 찾는다니까.
이건 진짜 너무 근질근질한데.
아니 말해봐 누군데? <laughs>
그 정도 위치가 없었을 텐데.
그니까 이건 진짜 내가 보기엔 감독님이랑 좀 친했어요. 그래서 저그 형들이 <laughs> 별로 안 좋아했어.
아,
감독님이랑 샤발샤발 잘했나 보네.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어느 게임단이랑 할 때 나가는 게 중요해요. 이상하게 위너스 때, 예를 들어 위너스 때 공군전을 나가는 거야. 랑 경쟁하는 다른 저그 형들은 막 존나 빡세, 막 SK랑 나 붙고 막 이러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로 기억에 남는 선행이 없는 게 소름이긴 하네.
아 선행 많아요. 근데 나는 일단 병구 형 선행은 병구 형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내가 드림리그를 나갔는데 연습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때 연습실에 병구 형이 있었어요. 근데 2군 드림리그를 병구 형 막 개인리그 막 결승 가 있고 이런데 도와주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것도 그냥 휴가 날에 도와줬다.
근데 도와줬어? 와,
그리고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갑자기 밥 먹으러 가재요. 밑에 본죽이 있는데 너 같은 애들이 잘해야 한다고 이거 먹고 하자고. 먹고 했다니까. 그래서 근데 형 연습생이
와 미쳤다.
잘 안 해줘, 잘 안 해줘. 나는 완전 신이었을 때 영종이 이제 잘 지내가지고 내가 헬스 할 때 영종이 형도 따라다니고 뭐 했단 말이야.
이건 진짜
영종이 형이 이제 휴가 날인데 버스 정류장 갈 때였나? 데려다 주는 거야. 데려다 주면서 한 30만 원인가? 그냥 주면서 어머니 용돈 드리라면서.
우와 뭐야.
와 누가?
영종이 형, 영종이 형.
와 졸라 멋있다.
그리고 나서도 내가 영종이 형이 게임 안 할 때도 그냥 뭐 보면은 집에 갈 때 용돈 좀 많이 줘서 한 100만 원씩 주고 그냥 항상 힘들 때 많이 도와줬어.
형 지금 그러면 와르가르 하는 거 알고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멋있다.
와르가르
아니 영종이
왜 오영재 아프리카 있었잖아.
형이 방송을 한 번씩 다른 아이들 와서 나 스폰도 한 번씩 해주고 나 몰랐어. 나는 몰랐었는데 스폰 해주고 별풍선 많이 싸줬었어.
와 진짜 멋있다.
나도 근데 아프리카 처음 시작할 때 회장이 병구 형이었잖아.
잘해줘.
나 궁금한 게 네가 그러면 이제 그 뭐냐 송병구한테 엄청 고마움을 느끼잖아. 너 실제 숙소에서 허용물 아니었잖아.